안녕하십니까. 선형대수 삼 장 사 절 선형방정식의 해법 연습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행렬을 이용해서 다음 선형방, 선형 시스템의 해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행렬로 표시하게 되면 일, 이, 이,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 엑스 원, 엑스 투, 여기 삼, 일이 됩니다. 요거 역행렬을 구해보죠. 요거 역행렬을 어떻게 되냐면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하고, 역행렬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에서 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곱해주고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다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삼, 일이 됩니다. 자, 계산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삼 빼기, 아니 더하기죠. 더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일, 일, 즉 엑스 원도 일, 엑스 투도 일입니다. 자, 이 번 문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푸시면 되고요. 자, 삼 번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방법인데 여기는 어, 선형방정식이 세 개 있네요. 자, 세 개 가지고 삼 곱하기 삼 행렬을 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X, Y, Z 해놓고 일, 영, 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오 번 문제. 크레머의 규칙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시오. 자, 크레머를 이용해서 하는 구하는 방법은 먼저 행렬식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이죠. 자, 행렬식은 마이너스 칠 더하기 십이니까 삼이 됩니다. 삼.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엑스 원을 구하려고 하면, 엑스 원을 구하려고 하면 분모는 삼이 될 거고, 우리 행렬식은 여기 B에 있는 걸 그대로 써줘요. 첫 번째 행에다가. 그래서 칠 마이너스 오, 여기 이제 두 번째 열은 원래 있었던 거 오하고 마이너스 칠.
이렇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십구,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사십구 플러스 이십오를 해주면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죠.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니까 약분이 돼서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엑스 투도 그런 식으로 구하면 되고요. 육 번 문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풀면 됩니다. 자, 칠 번 문제. 자, 칠 번 문제도 마찬가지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Z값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자, Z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체의 행렬식을 먼저 구해야 돼요. 자, 이거 구하는 것도 일인 텐데, 어, 그리고 분모 같은 경우는, 아니, 분자 같은 경우는 일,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여기 육인 육이네요. 육. 자, 여기, 여기 Z 자리에는 육, 팔, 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오가 되죠. 자, 이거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아, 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곱하죠. 곱하는데 삼을 곱해서 더해줍니다. 삼을 곱해서 더해주면 먼저 요거 먼저 하죠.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더해줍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육이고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여기 영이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육이에요. 사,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니까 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세 번째는 삼을 곱하는 건 영 되고, 마이너스 구 더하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육 곱하기 삼이니까 십팔이죠. 십팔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십삼이 됩니다. 자, 요거의 행렬식은, 자, 요거는 뭐 굳이 삼각행렬 만들 필요 없이 요걸 기준으로 요거 계산만 해주면 되죠. 얼마가 돼요? 이렇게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기 십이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팔이 됩니다. 분자가 그렇고요. 분모는 여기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여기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 플러스 육, 팔이 됩니다. 자, 뭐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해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더해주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고 여기 영이 될 거고, 이거 계산해주면 육이죠. 육이니까 여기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사죠. 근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번에 삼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영 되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이면 구죠. 마이너스 구 더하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인데 팔을 더해주면 이가 되겠죠. 역시 요거는 그냥 이걸 가지고 요거 계산해주면 되죠. 여기 사 빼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칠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z의 값은 칠분의 마이너스 삼십팔이 됩니다. 뭐 조금 이상하죠? 한 번만 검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팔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육 마이너스 십이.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더해주면 여기 영 되고 육에서 이 되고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십이에서 팔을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여기 삼을 곱해줘서 영 되고 마이너스 구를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삼 되고, 마이너스, 아니, 십팔 더하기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십삼 되고, 자, 그 다음 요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더해주면 여기 일이 되고, 어, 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되고, 삼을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육에다가 여기 이가 되고, 사 빼기 마이너스 삼, 칠. 여기 보니까 여기 실수한 게 있네요. 육 곱하기 삼을 해주면 십팔이 되고, 그걸 마이너스 오를 더해줬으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가 되고, 계산해 주니까 얼마가 돼요? 십사가 됩니다. 십사가. 여기도 십사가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가 됩니다. Z의 값이 이가 돼요. X값과 Y값도 그런 식으로 구하면 되고요. 팔 번 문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푸시면 돼요. 자, 구 번 문제도 그렇게 풀면 되고, 십 번 문제도 그렇게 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막 넘어가면 아무래도 저번이니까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
어떤 문제를 푸는 것이 좋을까요? 어, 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x, y, z를 구하는 건데, 뭐 여기서는 엑스 원, y, 엑스 투, 엑스 쓰리를 구하는 건데, 여기 행렬식을 구하는 게 아니니까 어차피 어떻게 풀어도, 뭐 여기 어쩌, 어떻게 풀어도라는 얘기는 첫 번째하고, 어, 아, 요거 하지 말고 팔, 구 번으로 할게요. 구 번. 이렇게 있으면 요걸 약간 다르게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그럼 x 빼기 y 더하기 이제트는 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삼, 여기 뭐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제트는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엑스 와이 마이너스 제트는 삼으로 놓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x값만 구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냐면 일, 마이너스 일, 이, 여기는 이, 이, 마이너스 삼, 여기는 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x자리니까 요 자리, 요 자리의 개수를 이걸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여기 얼마 돼요? 이, 일, 삼이 되고요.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이게 원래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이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이, 일, 여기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자, 여기에서 요렇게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이쪽에 마이너스 삼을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 마이너스 삼 그대로 있고요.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여기 영 되고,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인데 여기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니까 팔이 됩니다. 자, 여기는 여기 영 만들려주려고 한 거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을 여기 더해줄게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구죠. 여기 마이너스 일 더해주니까 팔이 됩니다.
예. 첫 번째 행하고 세 번째 행이 똑같네요. 그러면 이건 계산해보란 말이야. 행렬식이 영이 됩니다. 여기 영이에요. 그럼 요거는 뭐가 나오든지 x의 값은 영이 됩니다. 아, 뭐 문제 선택을 잘못했네요. 여하튼 뭐 그렇게 하면 되고, y도 같은 방법을 풀고 z도 같은 방법을 푸시면 됩니다. 자, 십일 번 문제. 자, 어, 크레머 규칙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거 풀어보도록 할게요. y값 구해볼게요. y값. 자, 마찬가지로 여기 삼, 일, 이. 이거 아까랑 비슷한 문제 같은데 개수만 틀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구해보죠. 이건 당연히 뭐가 안 되겠어요? 영이 안 되겠죠. 분모에 영이 들어갈 수 없으니까. 자, 어떻게 할까요? 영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행렬식 구할 때는. 역행렬 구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곱해서 더해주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더해주면, 여기 더해주면 여기 영 되고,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육 더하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가 돼요. 여기 일, 일, 이가 되고, 여기는 여기 영 만들려고 한 거니까 영일 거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요럴 때는 얘를 기준으로 놓고 요거하고 요것만 소행렬식 구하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돼요? 이렇게 곱해주니까 삼이고 이렇게 곱해주니까 오죠. 그러니까 얼마예요? 삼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이인데 이 자리가 음수예요. 그래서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어, 위에 분자를 구하려고 하면 요 자리에 숫자가 오면 되죠. 그러니까 삼, 일, 이가 되고 오, 일, 이가 되고 일, 이, 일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하냐면 마이너스 이를 곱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 오, 일이 되고 여기는 일, 일, 이가 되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영, 영, 마지막에 뭐예요? 마이너스 사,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소행렬식 계산해 주면 되죠. 그럼 얼마가 돼요? 삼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자리가 플러스 자리니까 그냥 이렇게 되고 곱하기 소행렬식 값 이렇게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죠. 왜 마이너스 이냐면 삼 곱하기 일 빼기 오 곱하기 일이니까. 그래서 이건 뭐가 돼요? 육이 됩니다. 그래서 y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육, 즉 삼이 됩니다. 삼. 자, 어, 십이 번 문제는 요걸로 체적을 구하라고 했어요. 체적. 자, 체적 구하는 거는 마지막에 언급을 했던 것처럼 어, 절대값을 붙이면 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일, 일, 일 행렬식으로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을 해주죠. 그러면 일, 일, 일이 되고, 계산하면 이거 영 되고, 여기 하나씩 빼주는 거야. 이, 일이 되고, 여기는 마찬가지 여기 영 되고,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여기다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소행렬식을 구해주면 되죠. 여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칠입니다. 부호는 양수이기 때문에, 양수이고 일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 마이너스 칠이 나오면 최적은 무조건 플러스이기 때문에 브이에스는 그냥 칠이 됩니다. 자, 십삼 번 문제, 십사 번 문제가 있는데요. 어, 여기 이 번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그냥 뭐 Z값을 구할 수도 있고 뭐 있는데 이렇게 X값 구할게요. X값. X값 구하면 자, 어떻게 되냐면 사, 이, 일, 여기 일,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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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이 됩니다. 자, 여기는 사, 사가 아니죠. 여기 십삼, 사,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일, 마이너스 일, 일, 여기는 일, 영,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구하느냐?
자, 굳이 뭐 삼각행렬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 더해줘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 아니 사가 아니죠. 여기 일, 일, 일이 되고 이, 마이너스 일, 영이 되는데 요걸 더해주니까 여기 영 되죠. 여기 마이너스 일을 곱해 더해주니까 여기 영 될 겁니다. 여기 마이너스 일을 곱해 더해주니까 여기가 저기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삼이 됩니다. 삼. 그죠? 그러면 뭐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는데 여기는 삼각형이 됐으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죠? 자, 여기서는 여기서 이렇게 더해줘도 되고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그냥 더해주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맨 밑에 있는 거는 이렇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얘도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근데 위에 거는 뭐예요? 이거 더해주니까 이게 뭐 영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얼마가 돼요? 십이 됩니다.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소행렬식 값을 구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인데 부호가 플러스 자리니까 저기 뭘 안 해주고 여기서 계산해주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해주니까 마이너스 십 빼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십팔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십팔이 돼요. 분자는 플러스 십팔이고 분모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러니까 x의 값은 얼마가 돼요? 자, 어, 잠깐만요. x의 값은 어, 뭐가 잘못됐나요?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요걸 이렇게 계산해서 더해주니까 삼이 되고 영 되고 영 돼서 이렇게 되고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자, 여기서 한번 보시면, 아, 예, 제가 이거 잘못 썼네요. 여기가 얼마, 어, 아닌데 십삼, 사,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일, 일, 영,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더해주면 얘가 영 되고 더해주니까 이고 더해주면 플러스 십이 되고요. 십하고 요거에서 마이너스 십 빼기 팔이 돼서 마이너스 십팔이 되고, 그래서 x의 값이 어, 답에서 보면 잠깐만요. 예, 제가 실수한 게 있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네요. 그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더하기를 해줘야 되죠. 더하기. 더하기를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더하기 해주면 여기 영 되고, 더하기 해주니까 여기 이가 되고, 여기 더하기 해주니까 여기 오가 됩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어, 삼각행렬이 아니니까 이걸 기점으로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양수 자리여서 곱하기 안 해준 거고요. 여기 소행렬식 오, 이, 마이너스 이, 아니요. 여기 얼마나 오, 이, 이, 마이너스 일이 돼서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오 빼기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있어서 구가 됩니다. 구. 그래서 구분의 십팔이 돼서 x는 이가 답이 됩니다. 이가. 예, notation이 여기 부호를 빼먹어서 어, 조금 어, 답이 정확하게 안 나왔는데 요거 다시 수정해서 다시 계산했더니 구분의 십팔이 돼가지고 여기 아니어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구가 돼서 원하는 x는 이의 값을 구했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 문제는 풀고요. 자, 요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많이 풀어봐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과제를 다음과 같이 내도록 하겠습니다.